범행 횟수가 많은 경우 형량이 가중되나요? 범행이 여러 차례 반복되면 법원은 이를 상습범이나 동일 범행의 반복으로 보고 양형에서 불리하게 반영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피해 규모가 확대되거나 피해자가 다수인 경우 각 범행이 별도 기소로 이어질 수 있고 경합범 규정에 따라 형량이 합산되거나 상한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 수사 단계에서 모든 범행 횟수와 경위를 명확히 정리하고 중복평가를 최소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일부 사건은 피해자와의 합의를 통해 횟수별 피해를 일괄 처리하거나 상습성을 인정받지 않도록 범행 간의 연관성을 낮추는 법리 주장을 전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피고인의 반성문, 재범 방지 계획, 치료 교화 프로그램 참여 등을 통해 법원의 재범 가능성을 줄였다는 점을 적극 어필해야 합니다. 변호사의 개입 없이 대응하면 진술 관리나 증거 제출에서 불리한 해석을 받을 위험이 크므로 초기부터 전문 조력을 받아 체계적으로 방어 전략을 세우는 것이 형량 최소화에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